저기 아가씨.
악 뭐야, 더러운 거지가 어딜 만져.
아니 그게 아니고요. 혹시 저 돈 당신이 떨어뜨린 거 아닌가요?
어, 맞아, 내 거야, 내 거. 내가 떨어뜨린 돈이야.
한쪽 팔이없는 이 거지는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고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무얼 하려는 걸까요?
저기요 저기요. 이 돈 당신이 떨어뜨린 거죠?
얼씨구, 맞아요. 어떻게 하셨지? 하.
저 혹시 물 한 모금만 마실 수 있을까요? 목이 너무 말라서 물을 마시고 싶어요.
아, 그래요? 목이 마르시면 물을 드려야죠.
물을 바닥에 버리고는
핥아먹어.
이런.
사람들을 테스트하려는 걸까요? 또 한 번 돈을 꺼내 내려놓습니다. 그때 또 다른 여자가 나타나는데
아저씨, 그거 마시지 마세요. 이 물은 더러워요. 이걸 드세요.
고마워요, 아가씨.
제가 열어드릴게요.
정말 고맙습니다. 아 참, 혹시 거기 있는 돈 당신이 떨어뜨린 거 아닌가요?
이 돈은 제 것이 아니에요. 아저씨, 주인 없는 돈 같은데 이거 필요한데 쓰세요.
여러모로 감사합니다, 아가씨.
전 이만 면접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.
이제서야 표정이 밝아진 남자. 그리고
사장님, 면접자분들 다 도착했습니다.
알았어. 먼저 내려가서 일해.
면접자들이 들어오는데 사장을 보고 놀랍니다. 팔도 멀쩡하네요.
저, 저 아까 그 거지 아니야? 저 사람이 왜 저기 있지?
내가 어떻게 알아요?
사실 여러분의 면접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그쪽 두 분은 이미 저를 매우 실망시켰습니다. 두 분은 돌아가셔도 됩니다. 아가씨는 남아주세요.
왜요? 저는 해외 유학파예요.
맞아요. 저는 차 타고 세 시간 걸려서 왔다고요. 당신이 돌아가라고 하면 돌아가야 됩니까? 설명 좀 해주시죠.
제 회사에서 사람 뽑는데 무슨 설명을 드려야 하나요? 하지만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니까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희 회사는 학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인성이 매우 중요합니다. 당신들 같은 인성을 가진 사람들은 저희 회사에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. 두 분 돌아가세요.
참내 뭐가 대단하다고. 가면 그만이지.
직시요?
잠깐! 아까 밖에서 제 돈 가져갔으니까 돌려주세요.
뭐? 이건 내가 주운 돈인데 왜 돌려줘야 하죠?
맞아요. 이건 제 돈이에요. 수고하세요.
그대로 그냥 둘을 보냅니다.
아가씨는 확실히 통과했습니다. 축하합니다. 합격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하지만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?
요즘 이 사회는 학력이 높은 사람은 셀 수 없이 많지만 인품이 좋은 사람은 매우 적어요. 겉은 번지르르하지만 속이 썩은 사람은 저희 회사에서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. 저희 회사에서 필요한 건 당신 같은 책임감 있고 정직하고 선량하고 인성 바른 사람이에요. 그럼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.
진정한 능력은 학벌이나 스펙이 아니라 인성에서 나옵니다. 싸가지 없는 사람들을 거르고 인성 바른 여자를 뽑은 사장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